지성 파크.
니 어디 파야?
너 어디 넣었어? 그 그때 어 삼 년 전에 있잖아.
어.
그, 어 삼 년 전에 그 어 많이 컸네.
그치. 많이 컸네.
많이 컸네.
야, 눈 절대 만지지 마. 손 시려.
밥 많이 묻네.
마크 형 들어와. 그만 싸워, 그만 싸워.
아, 어디서 발연기야 이 형.
야, 싸우기도 전에 피가 나면 어떡하냐.
어디서 발연기야 이
너야?
야, 패왕색 팩이야?
너야?
드디어 왔네.
성인 너야?
그날이 왔어.
아, 요 정도 하면 될까?
들어와. 자, 제노.
싫어?
뭐야 이 택시기 아저씨는.
머리 대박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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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제발 좋았어, 들어와.
오케이. 아니 그러면 너만 때리는 거야? 오케이 오케이. 자, 누가?
어.
이렇게 어?
준비 좀 준비 잘했다.
스무 살을 먹어야 속이 후련했냐?
어.
앉으세요.
제노 어.
됐어. 제노 좋았어.
야!
재민아
들어와. 들어와.
들어와.
들어와. 잘했어.
아니 우리 가야 돼.
뭐 뭐더냐.
다 같이 가야 돼, 다 같이.
아.